Overtikken. Overtikken. Juist.
Gaan, Joris.
Aansluiten, kom!
Ga maar, Joris.
Kom op, Finn!
Joris, kom! Leg hem uit, Diede. Ja, ja. Nou, daarop, Diede.
Pak hem maar, pak hem maar!
Kom op! Ja, kom op, kom op.
Hugo!
Kom op, jongens! Niet zo ver laten komen!
Zo ja, goed zo, Tine.
Chris, pakken!
Lopen, Vince! Jammer.
Kom op, Sam! Kom op, meters maken. Ja.
Tine. Niet.
Chris, roepen!
Hebben!
Ertussen, kom!
Hou binnen, hou binnen, hou binnen. Kijk waar die gaat. Ja, Ja, heel goed.
Schiet maar uit, schiet maar uit.
Blijf bij je, Vinnie. Sofie, terug naar je speler.
Goed zo, Hugo.
Weg van je. Oké.
갔네.
어.
문 열어놨나 보다.
어, 그렇네.
어, 오프사이드인가? 어, 민서 뺏었다.
어, 뺐다, 뺐다.
오, 오.
오, 패스 봐.
아이고.
죽였어. 오.
어. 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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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아, 막았다. 민서 뛴다, 뛴다, 뛴다. 어, 잡아, 잡아, 잡아. 어.
어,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플로한테 좋지. 이쪽으로 안 오고 데이비 쪽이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오, 잘 뚫었다. 쟤도 잘하네, 인도에.
어, 잘해. 그러니까 저렇게 잘하는 애들이 빠져가지고.
콕.
아.
아. 안 돼, 안 돼. 오, 민서, 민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달린다.
뛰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내보냈다. 어쩔 수 없고. 두 명이 막 민서를.
어. 그렇지, 그렇지. 뺏었어, 뺏었어.
어. 아, 밀렸다. 아, 어떡해, 어떡해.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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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뚫렸다.
아.
아, 간다, 간다 하다가 먹혔네. 우리가 왜 이게 압박 수비가 안 되지? 상대편. 아, 그쪽으로 가면 어떡해. 어. 아, 자꾸 내가 말을 안 해.
그렇지.
어우, 밀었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저거 괜찮아. 지금 아니야. 그냥
아, 괜찮아? 어, 나 지금.
몸싸움이라고 하지.
아, 그래? 어, 애가 넘어지니까. 와, 엄청 뛰네. 으, 민서 미드필드인갑다.
어, 오늘 미드필드.
아, 안까지 안 가네.
어. 들어가잖아, 지금. 어, 패스 좋았어.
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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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우! 아, 아, 너무 잘했는데, 그치?
어, 패스 죽였지.
민서가 했지?
어.
아, 민서가 또 잡았어. 아, 뺏기면 어떡하니. 어, 민서, 민서.
이제 또 잡았다.
어.
어, 스킬. 오.
아, 아니야. 근데 잘 붙었다.
야이씨.
아, 아, 지 좋아하는 축구 실컷 해서 좋겠다.
쉬는 시간. 오, 패스 좋았어.
아, 막 진짜. 와, 이거 오래 보면 진짜 제명에 못 살 것 같아. 아, 이 동네 축구도 이런데.
그렇지.
와, 정말. 아, 너무 세. 아, 너무 길었어.
그렇지, 압박해야지 저거.
그니까.
민서, 민서, 민서. 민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아,
민서 뺏어야지. 달려라!
왜 저기 그, 각.
달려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소피.
그치. 뭐야?
민서!
어휴, 어휴, 으, 아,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그렇지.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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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어, 어, 그치. 어, 어, 너라, 너라, 놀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이야!
<laughs>
어, 너무 좋았어.
아, 민서가. 그치?
어, 그게 연결이 돼가지고 간 거지, 뭐.
어, 영, 그치?
골 넣으면 다 우리 아들이 한 거지, 뭐.
<laughs> 그러니까. <laughs> 어쩔 거야, 이거. 지금 몇 분 넘었지? 어.
많이 남았어.
그래? 어, 안 되는데. 어, 내외, 데이비 빨라.
오, 빠르다, 쟤.
어, 그렇지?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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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유, 아유. 오!
와우! 민서한테 뺏기지.
어, 민서 반칙이다.
반칙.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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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잡아, 잡아, 잡아.
오, 어떡해, 어떡해. 오!
오, 나이스. 민서 잡았다. 오, 좋은 패스. 끝났다.
민서 축하!